안녕하세요, 수가리TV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 타이탄 전설 변신 그리고 데모니카 전설 변신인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한조님이 도와주셨는데요. 한조님의 타이탄 전설 변신이에요. 검정색에 보라색이 섞여서 참 영롱하죠. 일단 정면 모습 조금 구경하고 가실게요. 다음으로는 타이탄 전설 변신의 뒷모습인데요. 뒷모습도 괜찮죠? 뒷모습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 뒷모습 보고 가실게요. 다음은 타이탄 스킬 모션입니다. 스킬 모션 하나씩 보시죠. 망치를 휘두르고 들고 하는 모습이 보이죠. 내려 찍고 스킬 모션도 망치가 멋있어서 그런지 스킬 모션도 상당히 간지가 나요. 전 개인적으로 타이탄 전설 변신이 제일 멋있더라고요. 기본 전설 변신이. 다음은 커피님의 데모니카 전설 변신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데모니카 전설 변신의 앞모습인데요. 그 커다란 낫을 들고 있는 게 타이탄 변신의 망치하고 비교가 되죠. 타이탄 슬레이어에는 타이탄이 멋있는 무기를 들고 있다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뱀파이어에는 그거에 대항할 수 있는 멋이 데모니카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데모니카, 뱀파이어 기본 전설 변신 중에서는 데모니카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으로 데모니카의 뒤태 역시 한번 보겠습니다. 커다란 낫에 해골이 하나 붙어있죠? 해골이 되게 멋있는데요. 그리고 데모니카도 1편의 오컬티스트와 같이 이게 뒤에 철갑을 두른 다리가 보이네요. 아, 상당히 간지가 나죠. 그럼 다음으로는 장소를 바꿔서 데모니카의 공격 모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공격 모션이 어떤지 한번 함께 구경하시죠.
커다란 낫을 휘두르고 찍고 그 다음에 빠르게 다가가고 그러는 모습이 보이죠? 역시 무기가 멋있어서 그런지 공격 모션도 멋이 있네요. 그러면 이제 데모니카 공격 모션을 구경하면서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 영상 3편으로 또 다른 전설 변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촬영 도와주신 한조님, 커피님 대단히 감사드리고 정말 복 받으실 거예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